TV 보시면 걸어서 세계 속으로라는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아, 네.
거기에서 이제 스위스 고산지대에 있는 마을들 이렇게 탁 찍어놓은 거 보면은 여기랑 거의 흡사해요.
네. 네. 진짜 강원도 알프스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이 전나무랑 이 자작나무를 보시면 겨울에 여기 얼마나 예쁠지, 아, 상상만 해도 진짜 멋있고요.
네. 서울대 교수님들이 사시는 마을이라 되게 좀 너무 있어 보이고 괜찮은데요?
아, 그럼요.
네. 근데 여기가 더 높으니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네, 여기는 뭐 스카이대. 영동고속도로 평창 IC에 왔는데요. 평창의 그 어떤 곳을 가더라도 평창 IC를 지나지 않고는 갈 수가 없습니다. 5분 거리에 최고급 전원주택 단지가 있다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제가 지금 기차를 타고 내렸는데요. 여기는 KTX 평창역입니다. 근데 여기서 하이엔드 전원마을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근데 딱 5분밖에 안 걸린다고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어떻게 오셨어요?
여기서 만나네요. <laughs> 아, 여기에 평창에 좋은 곳을 소개해 준다고 그래서 왔어요.
네.
네.
아, 우리 별마루 단지 소문 듣고 오셨구나.
아, 근데 전 깜짝 놀랐어요.
네.
제가 청량역에서 왔는데 너무 가까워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네. 가깝죠?
저 평창 KTX역에서 여기까지 5분밖에 안 걸렸어요.
네. 아, 진짜요?
네. 문영 씨 못 타고 왔어요.
저는 차 타고 왔죠. 차 타고 왔는데 고속도로 IC에서부터 여기까지 5분이면 와요.
네.
지금 KTX 타고 오셨잖아요.
청량역에서 왔습니다.
네, 청량역에서 평창역까지 어느 정도 걸려요?
저도 이렇게 가까울 줄 몰랐는데 1시간 20분 걸리더라고요.
네. 1시간 20분?
네.
엄청 빠르네요?
그거고 여기까지 뭐 차 타고 5분 걸렸으니까 1시간 반 이내 오는 거예요.
네.
오면서 깜짝 놀란 게 너무 가깝네요.
네. 그렇죠. 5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우리 별마루 단지.
네. 너무 좋아요.
네, 최고죠. 우리 땅집TV에서 지금까지 많은 전원주택 단지를 소개를 하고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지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진짜 와서 보고 반해서 자신 있어서 여기는 홍보 대행을 맡았어요.
아, 참 좋은 위치다라는 생각을 하고 왔습니다.
네, 저도 오는데 도로가 일단 편안하잖아요.
맞아요.
경사로도 낮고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 좋은 자연환경과 교통까지 갖추면 다 갖춘 거 아니에요?
네. 야, 멋있죠. <laughs> 최고죠. 첫 번째 장점, 이 멋진 view.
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보니까 높여 보시죠?
<laughs> 네.
산 꼭대기가 이 저희 필지 바로 아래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view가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몇 고지인지 아세요?
엄청 높다? <laughs>
<laughs> 네, 우리 단지는 650고지에 위치해 있어요.
650고지나 돼요?
네, 시원하죠?
아, 그래서 이렇게 바람이 시원한가요, 여름인데도요?
네, 맞아요.
와, 저희 땀 안 흘리잖아요. <laughs>
이렇게 시원시원한 고지대에 위치해 있지만은 저 아래를 한번 보시겠어요?
저 아래를 보면 여기서도 한 50m? 50m 정도 차이가 나는데 평창은 워낙에 고지대예요.
네. 그래서 여기 되게 높은 곳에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을 하고 왔는데, 올라올 때 길을 보니까 되게 완만해요, 생각보다.
네. 맞아요.
그래서 차를 타고 와도 좀 편안하게 오지 않나. 근데 딱 올라와서 보니까 또 산 꼭대기가 발 아래 있으니까 또 이것도 되게 좋네요.
네.
여기가 땅집TV에서 처음 홍보하는 단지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한번 제대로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19필지가 있어요.
아, 19필지나 돼요?
예, 19필지 중에서 나머지 15필지를 이제 분양을 하는데 가장 위쪽에 있는 두 필지, 뒤에 바로 산을 끼고 있는 이 두 필지는 약간 더 가격이 높고요.
아, 네. 저희가 있는 데인가요?
그렇죠. 그 아래쪽에 있는 필지들, 나머지 13필지는 가격은 동일해요.
아,
가격은 저희가 마지막에 안내를 해드리고요. 이 마을의 퀄리티를 위해서 굵직굵직하게 큰 평수로 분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215평에서부터 310평까지 다양하게 있거든요.
여기가 되게 자연환경도 좋고 역세권이라 너무 살기 좋은데 그렇다고 그것만 갖고 살 수는 없잖아요.
우리 별마루 마을 진입로에서 보셨겠지만 앞에 유치원이 있어요.
아, 유치원도 있어요?
예.
와, 애 키우기 좋겠네요, 여기도요.
그리고 <laughs> 그쵸.
<laughs> 그리고 저기 보이는 마을은 무슨 마을이에요?
저 마을은 평창에 서울대학교 캠퍼스가 있잖아요.
네. 네, 네.
농생대가 일로 이사를 왔는데 거기에 있는 교수님들, 예, 서울대 교수님 마을이에요.
네. 아, 아니 올라오면서 보니까 좌측에는 마을이 어느 정도 조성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했는데 저렇게 마을이 조성된 옆에 있는 필지네요, 그럼 여기가.
네. 그래서 저 단지를 오히려 여기서 내려다보고 있죠.
아, <laughs> 서울대 교수님들이 사신 데를? 아, 그래서 저기 있는 단지들도 너무 이쁘고, 근데 역시나 서울대 교수님들이 사시는 마을이라 되게 좀 너무 있어 보이고 괜찮은데요?
네. 아, 그럼요.
네. 근데 여기가 더 높으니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네, 여기는 뭐 스카이대.
<laughs> 하늘 아래?
<laughs> 네, 스카이대에서 살아야 될 그런 마을이에요.
정말 좋은 위치에 있는 것 같아요.
네. 야, 이 퀄리티 있는 마을이 옆에 있다 보니까 우리 단지 역시 그 퀄리티를 충분히 뽑아낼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장점이 교통이에요.
아,
장평 생활권까지는 3분이면 갈 수 있어요.
3분이, 와. 그럼 여기 강릉은 얼마 걸려요?
네. 강릉 35분.
35분? 못 타고, 차 타고,
예. 뭐 차 타고 이제 회 좀 먹어볼까? 그러면 35분 차 타고 가서 먹고 오면 돼요.
기차 타면 얼마 걸리는데요?
기차 타고 한 20분. 20분이면 가서 이제 회 먹고 기차 타고 다시 돌아오면 돼요.
아, 그러면은 차 타고 가는 것보다 KTX 훨씬 더 빠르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시골 하면 이제 오일장들 많이 나가시잖아요.
야, 여기 오일장도 있어요?
예, 봉평하고 대화에 있는 오일장까지 거리가 한 10분.
<laughs>
10분이면 가실 수 있어요.
아, 되게 제일 꼭대기 있는 필지인가요, 이 필지가?
네, 맞습니다.
아,
여기 위로는 이제 필지가 더 이상 없잖아요.
네.
그래서 가장 위쪽에서 가장 전망이 좋은 두 필지는 아래쪽에 있는 필지보다는 약간 더 비싸요.
네. 약간 더 비싼 이유가 있겠죠?
산 쪽을 보시면 정비를 다 해놨잖아요.
아, 네.
아래쪽에 있는 필지보다 조성 원가 자체도 더 비쌌지만 뒤쪽으로 산이 이렇게 싹 감싸주고 있고 그 아래쪽에 자연석 석축도 이렇게 공사를 다 끝내놨잖아요. 필지가 그냥 텅텅 비어있는 게 아니라 뭔가 있죠.
이 소나무도 있고 자작나무도 있고 이런 것들을 일부러 심어 놓으신 것 같은데?
네. 네. 지금 필지별로 두 그루, 세 그루씩 있는데 이러한 소나무와 자작나무를 이용하시면 우리가 조경을 할 때 비용을 훨씬 더 절감할 수도 있고 더 예쁘게 꾸밀 수가 있어요. 우리 별마루 단지 같은 경우에 단지의 이 모양 자체가 괜찮지 않으세요?
아, 제가 여러 단지 마을을 가서 봤는데 여기는 되게 정말 좋은 게 옆에 되게 프라이빗한 것을 되게 지킬 수 있는 것이 좋아요.
네.
특히 나무 보세요. 이거 옆에 뭐 개발도 힘들겠지만 정말 우리만의 공간을 누릴 수 있는 위치인 것 같아요.
이런 환경이 나올 수 있는 게 우리 단지 같은 경우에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길쭉한 게 아니라 날개 모양으로 이렇게 옆쪽으로 길쭉해요.
그게 하늘에서 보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아, 너무 멋있죠?
네.
야, 아래쪽에 있는 필지에 내려오니까 여기도 좋아요.
근데 필지가 되게 큼지막해서 되게 만들어 놓으면 되게 규모 있는 되게 멋있는 카페 같은 거가 다 만들어질 것 같아요.
네. 이 전나무 <laughs> 모습 보세요.
와, 제가 멀리서 볼 때랑 가까이서 보니까, 아니 여기 오니까 공기가 달라져요. 와, 확 느껴지네요.
가장 좌측에 있는 필지 같은 경우에는 이 물소리도 들으면서 생활할 수 있어요.
야, 그래서 좀 이 필지도 그렇고 바로 위에 필지도 그렇고 이 밑에 필지도 그렇고 되게 그런 것들을 신경 많이 써서 공사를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 전나무가 저렇게 이쁜 줄 몰랐어요. 일단 크기에서 압도당하니까 야, 이거 정말 설경 너무 이쁠 것 같은데요.
이 전나무랑 이 자작나무를 보시면 겨울에 여기 얼마나 예쁠지, 아, 상상만 해도 진짜 멋있고요.
네.
이러한 숲세권 지역에 우리 단지가 있는 거예요.
여기 지나다 보니까 여기 지하수 이용 시설 안내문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건 뭐예요?
이게 이제 우리 마을에서 쓰는 공동지하수예요.
네. 그러면 엄청 깨끗한 물이 나오겠네요.
지하 120m까지 뚫고 들어가서 <laughs> 거기서부터 이렇게 뽑아갖고, 예, 마을 전체가.
평창 안반수인가요? 평창 안반수.
그럼요, 그럼요.
<laughs> 아, 아시죠?
평창물 유명한 거 아시죠?
<laughs>
<laughs> 여기서 이제 보강토 바라보면 높이가, 아, 정말 잘 쌓아놓지 않았어요?
네. 네. 왜냐면 여기서 보면은 저 위에서 사시는 분들을 보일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여기니까 딱 보강토 높이가 적당해서 큰 거부감도 없고, 그 다음에 위에 사시는 분들이 보이지 않아서 서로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우리 단지가 좋은 게 이 보강토를 높이 쌓아서 서로 간의 시야 간섭도 없앴지만 각 필지별로 바라보고 있는 방향들이 어느 정도 이렇게 널찍하잖아요.
네, 이거 토목 설계할 때부터 고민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서로 보는 시야나 이런 걸 간섭을 안 받고 향은 향대로 살리면서 이거를 되게 고민해서 지은 단지 같아요.
네. 도로 너무 잘 돼 있지 않아요?
야, 도로 일단 아스콘 포장이 딱 돼 있으니까 이 깔끔함이 유지가 되네요.
네. 경계석들 있잖아요. 이거 이제 콘크리트 타설해서 직접 만든 거고요.
네.
그 아래 필지랑 도로와의 차이가 있으면 석축공사라고 그 사이에다가 철쭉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조경을 다 해놨어요. 우리 별마루 단지 안에 있는 필지들이 크기가 큼지막하잖아요.
네네.
이렇게 큼지막한 필지에는 어떤 건축물을 지으면 맞을까요?
제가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많이 봤는데 여기는 솔직히 뭐 한 주택보다는 다양한 주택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용도에 맞는 어떻게 보면 임자가 나타나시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쁜 유럽식 주택을 지으면 정말 알프스 같을 거고, 아니면 정말 세컨 하우스를 쓰시는 분들은 정말 이쁘게 만들어 갖고 전원 생활을 누릴 수 있는 곳도 될 것 같고.
네.
지금까지 본 이 하이엔드 정말 이 별마루 단지가 너무 이뻐요.
네, 이쁘죠?
근데 이제 이 단지 가격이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네, 우리 별마루 단지에서 아래쪽에 있는 13필지는 분양가격 58만 원입니다. 가장 위쪽에 아주 프라이빗한 위치에 있는 두 필지는 60만 원이에요.
2만 원 차이밖에 안 나네요.
그렇죠.
저 계약해야 되겠네요, 저.
네. 저 같아도 2만 원 더 주고 맨 위에 거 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빨리 선착순이겠는데요.
아, 그럼요. 내가 원하는 필지, 내가 원하는 크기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네.